음.
맛 한번 보세요.
음, 음. 화양장이 크네. 손님도 많고.
네, 보시고 하세요.
삼백, 삼천 원 가요. 삼백, 삼천 원. 만 원. 오천 원. 아, 만 원.
아줌마 요런 겁니다.
그래서 그러면 나도 그러면 어떨 때 자꾸 어떨 때
자꾸.
손님이 많다.
이십삼만 원 넣지 말고 어서오이소 아버지. 이십삼만 원 넣지 말고. 꽃감 되게 좋아요. 상품권 정품입니다.
꽃감 예쁘다.
어, 아버지 맨날 가. 한 개 하면 돼?
꽃감이 굵고 엄청 깨끗해요.
맛있어 보이네.
그러니까
경상대추.
예. 팔천 원.
이, 이 할래 부르니까 왜 그런 거지?
아니 이건 한 개 천 원인데 세 개 이천 원 되잖아. 삼천 원 나면 네 개 이으면 되잖아요. 네 개 엮고 나머지는 오천 원.
일곱까지 반찬 문한테 말 잘 나온다.
그저 말 잘 나오던데요.
아, 그때는 억지로 했어요.
이상하게 이야기하면 안 돼요.
어, 이거는 왜 이렇게 굵어요?
굵고도 굵고도 신도 없고 바람도 없어요.
이거 얼마예요?
만 원이요. 이거 안 사도 한번 보실, 보실래요?
두 개만 하면 안 돼요?
예, 두 개 한테는 반지 끊어드릴게요. 속이 완전 그림이죠.
안 잘라주세요.
예. 삼등분 하지 말고 반만 자를까요?
예, 예.
아,
예, 예, 주세요.
이, 이 마이크는 바람 하나도 없어요.
음, 좋네.
이거 주고 갖다
또 막아놨네.
그거 하나 먹어볼래? 버섯 먹어볼래? 싫잖아. 어? 어? 가만히 배달 이제 시간이 지나가. 열두 시 넘었대. 그나마 사장님 오시, 오신다.
<laughs> 댕댕이.
두부도 잘 사야지.
끝이다.
그건 이만 원이요. 요거 만 원이요. 요 큰 것도 만 원이요. 큰 다라요. 물건 제일 좋은 거예요. 한, 한 달에 삼십만 원. 나무라면 좋은 거 아세요? 손질하기 좋은 거. 아니면 요 싼 것도 있고. 만 원. 요거는 양이 많잖아요.
저예요?
그래 마시면 된다. 자, 오뎅 살 때 치마 오뎅 좀 드릴까요? 올리도 예, 올리도 예예, 잘하세요. 어느 드릴까요? 막으로 또 엮고 요러면 딱 오천 원. 네. 햄도 드시 요, 요 씻고 요 드신데.
네.
그래도 겨울 있게 좀 먼저 밀어나시면 식어, 그지?
<laughs> 네.
<laughs> 그러면 칠천 원. 그러면 되는 게야. 영양날 아닌 게야.
으흠.
이제 밥을 먹네 더 싱싱해졌구만.
네.
아이고, 우리 이모가 배추 문제 싱싱해졌다 걔 한바탕 먹고. 언니야, 그거 오백 원이야. 아이고, 재료가 자꾸리.
네.
이거 맞습니다. 예. 감사합니다.
어딜까요? 고르게 세 개 이천 원에 드릴까? 예. 감사합니다.
어, 제가 원래 전문가인데요. 예, 이거 이거 해갖고 용돈 못 벌 것 같아갖고 제가 인삼 장사를 합니다. 원래 이런
오천 원 예. 예, 대박에 장기가 있어요. 맛있어요. 예, 예. 대박에 장기 오천 원. 예, 예.
간장 또 붙이고.
누가
자, 기장 쫄쫄이 미역입니다. 체리가 달아요. 엄청 맛있어요. 예, 양 많이 담아놨어요. 맛있는 체리입니다. 양파는 다 양입니다. 굵고 단 것만. 양파는 전부 양입니다. 오천 원씩입니다. 오천 원. 오천 원입니다. 오천 원. 오천 원이요. 병들도 오천 원.
튀기. 좀 있으면 뻥 하겠다.
설탕 안 넣으니까 다 안 달아요. 달지 않아요. 네. 요거는 먹어봐도 돼요. 네. 야는 찐하라고 섞인 거예요?
아, 예, 현미.
이거 사러 일부러 대구서 하양장하구만.
어.
요 결명대 사러 요 전에 팔더라.
그러면 결명장 삼만 원씩 사가 있어. 그 만 원씩.
그러면은 십 년 모야 돼.
여기는 칠천 원.
그요 만 원어치도 한 며칠부터 만 원어치도 얼마 안 되거든. 맞아. 그럼 나는 지금 적다고 뭐 때문에
왜 촬영하나?
요거 맛있어 보이네. 요거 살까?
응?
요거 살까?
저거는 뼈도 좀 있고.
요건 뼈가 있고. 응.
이천 원 드릴까요?
아, 네.
단돈 있어.
저렴한 거 봐.
가죽이 엄청 좋네.
똑같은 거 십팔만 원.